자, 번개강의 이 영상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영상 한번 쭉 들어보시죠.
If you're focused on the past, you're controlled by fear. If you're focused on the future, you're controlled by anxiety. If you focus on others, you're controlled by them. See, whatever you focus on owns you. If you focus on yourself, you're at peace.
자, 한 문장씩 오른쪽에 스크립트를 적어놨으니까 한 문장씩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들으면서.
If you're focused on the past, you're controlled by fear. If
자, If you're focused on the past, you're controlled by fear. Be focused on. 자, 이게 이 표현을 공부해야 됩니다. Be focused on. 뭐뭐에 집중해 있는 라는 뜻이죠. 수동태죠. 뭐뭐에 집중돼 있는. 그래서 당신이 만약에 과거에 집중하고 있다면 you're controlled by fear. 당신 두려움에 의해서 조종되고 있는 겁니다. Be controlled. 이것도 be controlled. 이것도 수동태입니다. 왜냐면 다 과거분사가 뒤에 PP가 있죠. 그래서 조종되고 있는 겁니다. 두려움에 의해서. 그 다음
you're focused on the future, you're controlled by anxiety.
If you're focused on the future, you're controlled by anxiety. 만약에 미래에 집중하고 계시면 그러면 당신은 두려움 또는 불안함에 의해 조종받고 있는 겁니다. You're controlled by. You're controlled. You're controlled by. 할 때 ed 발음 있죠? Ed 발음은 you're controlled by. 드 발음을 세게 할 수도 있겠지만 빨리 할 때는 그 드 발음을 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속으로 그 발음을 삼켜버리세요. 그래서 you're controlled by, you're controlled by. 거의 드 소리가 안 나죠. 네. 빨리 하게 되면 그게 이렇게 소리가 먹혀버린다. 그 다음
If you focus on others, you're controlled by them.
만약에 if you focus on others, 다른, 여기서 others는 다른 사람을 말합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한테 집중하게 되면 당신은 그들에 의해 조종당합니다.
See, whatever you focus on owns you.
See, whatever you focus on owns you. 자, 이 독해를 하실 때 덩어리를 잘 잡아야 됩니다. 덩어리를 어떻게 잡냐? 해석을 해봐야 돼. 해석을 해서 말이 안 되면 빨리빨리 그 덩어리를, 올바른 덩어리를 잘 잡아야 이게 해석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는 덩어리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요게 주어 덩어리입니다. 자, 보세요 하고 이제 운을 띄웠어요. 그리고 whatever you focus on 까지가 주어예요.
그래서 whatever you focus on, 이건 명사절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무엇을 집중하든지 간에 그것은 이라는 뜻입니다. Whatever you focus on, 무엇을 집중하든지 당신이 집중하고 있는 것은, 여기서 이 ever만 빼도 뜻이 약간의 변화만 있을 뿐 비슷합니다. What you focus on, 당신이 집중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요. Ever를 넣게 되면 whatever you focus on, 당신이 집중하는 것이 뭐가 됐든지 간에 라는 말이 추가돼요. 그래서 뭐가 됐든지 간에 그것이 당신이 집중하고 있는 것이 그게 뭐 한다? Owns you. Own. 이게 뭐예요? 소유한다라는 뜻이죠. 그게 소유하고 있어요. 뭐를? 당신을 소유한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이 녹음을 모니터로 녹음하고 있었는데 마이크로 바꿨습니다. 소리가 좀 달라지죠? 자, 그래서 당신이 집중하고 있는 것이 당신을 소유합니다. 마지막.
If you focus on yourself, you're at peace.
만약에 if you focus on yourself, 당신 자신에 집중하시면 당신은 그러면 평화로우실 겁니다. 이런 뜻입니다. At peace, be at peace, 평화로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현재, 과거, 과거와 미래 다 집중하지 말고 주변 사람 집중하지 말고 자신에 집중해라. 이런 내용이었네요. 네, 오늘 제가 올린 본문하고도 좀 내용이 비슷해서 장문도 대표님이 올리셨다고 합니다. Thank you, 장문도 대표님. 감사합니다. 여기까지.